지금 몇 시지? 어? 민수랑 철수 우리 집에 놀러 온다 그랬는데 왜 안 오지? 어? 왔나 보다. 아, 심심해 죽는 줄 알았네. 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기다리다가 목 빠질 뻔했잖아.
목 안 빠졌는데?
에이, 좀 늦게 올걸. 너 목 빠지는 거 보게.
진짜 보여줄까?
진짜 뺄 수 있어?
내가 무슨 레고냐? 목이 빠지게?
아이, 진짜.
<laughs> 아우 답답해. 아, 진짜. 야, 이 마스크 언제까지 이렇게 써야 되냐?
아, 그러니까 마스크하고 하루 종일 다니는 거 진짜 너무 답답하고 짜증나. 아, 근데 철수 너도 마스크하고 다니는 게 더 좋지 않아?
어? 왜?
넌 얼굴을 좀 가려야 괜찮아 보이니까.
뭐라고?
<laughs> 왜 내 얼굴에 내가 침 뱉는 것 같지?
야, 김민수, 너는 마스크 안 벗냐?
어, 나는 안 벗을 거야.
야, 집에서는 괜찮아. 그냥 마스크 벗어.
싫어. 나 우리 집에서도 마스크 잘 안 벗는단 말이야.
뭐? 집에서도 안 벗는다고?
어, 항상 조심해야 돼.
야, 그래도 너무 답답하지 않아?
답답해도 어쩔 수 없지. 너희들도 빨리 마스크 써.
아우, 싫어. 야, 집에서는 벗고 있어도 돼. 나갈 때만 쓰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밖에서는 마스크 무조건 쓰고 있어도 집에 와서는 마스크 벗고 있는데.
으휴, 너희들 그러다가 진짜 큰일 난다.
응? 야, 너 뭐 하는 거야?
내 주변에 안 좋은 바이러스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소독약 뿌리는 거야.
야, 우리 집 맨날 엄마가 소독하고 청소하거든? 아, 이런 거 안 해도 괜찮아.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바이러스가 우리랑 같이 니네 집으로 들어왔을 수도 있어.
그래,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아니, 뭐 그렇긴 해. 아, 심심하다. 밖에도 못 나가고
야, 집에서도 재밌게 놀면 되지.
뭐하고?
내가 얼마 전에 TV에서 본 건데, 야, 진짜 엄청 재밌겠더라고. <laughs>
어떤 건데?
고요 속의 외침이라고 이 소리를 안 내고 입 모양으로만 말을 해서 내가 뭐라고 말했는지 맞추는 그런 게임이야.
어? 나도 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아, 그래? 야, 그거 엄청 재밌어 보였지?
야, 그거 우리도 해보자.
소리 안 내고 입 모양으로만 무슨 얘기하는지 맞추는 거라고?
하자, 하자.
야, 나는 못하잖아.
왜? 아, 너 마스크 쓰고 있구나.
딴 거 하자, 딴 거.
왜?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야, 김민수, 마스크 잠깐만 벗고 한번 해보자.
안 돼. 마스크 벗고 놀다가 네 침이 나한테 튀면 어떡해.
아, 야, 내가 침 안 튀게 이렇게 입 가리고 할게.
야, 그렇게 하면은 어차피 네 입모양이 나한테 안 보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위에 보고 할게.
그래도 입모양이 안 보이는데?
야, 어차피 이 소리 내서 말하는 게 아니라서 그 침도 안 튀어.
아, 안 된다니까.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냥 니네 둘이 해.
참나. 아, 그래, 그래. 야, 철주야, 우리 둘이 하자.
그래.
그럼 내가 먼저 한다. 못 맞추는 사람이 떡볶이 쏘기.
떡볶이? 오케이, 콜!
자, 잘 보고 한번 맞춰봐라.
민수는 바보.
오, 정답!
참나. 재밌냐?
너무 재밌는데?
유치하다, 유치해.
이제 네 차례야.
나다.
김민수는, 아, 뭐야. 야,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
아, 야, 다시 잘 봐.
김민수는 고쟁이다?
아니.
고집쟁이다?
아, 정답!
야, 내가 무슨 고집쟁이냐?
야, 같이 게임하자 그랬는데도 마스크 쓰고 계속 그러고 있는데 고집쟁이가 아니냐? 그냥 마스크 벗어. 아니, 내가 벗겨줄게.
어, 잠깐, 잠깐.
아, 너 뭐하냐?
네 손에 바이러스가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근데 철주야, 우리 떡볶이 어떡하냐? 우리 게임한 거 비겼는데?
야, 같이 반반 내서 시켜 먹자.
그럴까? <laughs> 오예, 떡볶이! <laughs> 철주야, 얼른 먹자. <laughs>
와, 야, 이거 겁나 맛있겠다. <laughs>
그거 냄새 좋아?
응, 냄새 엄청 좋아.
냄새만 맡아도 침이 줄줄 나온다.
침 흘리면 안 돼.
알았어.
야, 민수야, 너도 와서 떡볶이 좀 먹어.
그냥 나는 안 먹을래.
헐, 너 설마 마스크 벗기 싫어서?
와, 대박. 응? 뭔 소리야? 김민수, 너 배에서 난 소리 아님?
어, 그런 거 같아.
야, 배고프면 그냥 와서 먹어.
아니, 모르겠다.
오, 아이, 진작에 먹을 것이지. <laughs>
아?
응? 너 뭐하냐?
혹시 모르니까.
와, 진짜 대단하다.
잠깐만. 아, 마스크 안에 떡볶이 국물 묻었다.
오, 김민수, 드디어 마스크 벗는 거야?
그래, 벗은 김에 떡볶이나 편하게 먹어.
응?
마스크에 뭐 묻으면 바로바로 바꿔줘야 돼.
너 새 마스크를 들고 다녀?
당연한 거 아니야?
야, 뭐 그렇게 마스크에 조금 묻었다고 자꾸 바꿨으면은 마스크를 한 뭐 수십 장은 들고 다녀야겠다.
나 진짜 그러는데.
어? 저게 다 몇 장이야? 야, 이 정도면은 엄청 오래 쓰겠다.
아니야, 이거 내가 하루에 쓰는 마스크 양인데 그래서 이렇게 미리미리 챙겨갖고 다니는 거야.
어? 야, 마스크 쓰레기가 더 나오겠다.
저건 좀 심한데.
야, 니네들 안 더워?
안 더운데?
응? 에어컨 틀어놔서 엄청 시원한데?
아, 나는 얼굴에 땀이 너무 많이 난다.
야, 너 마스크 이렇게 계속 쓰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
아, 그런가? 아, 너무 더운데? 안 되겠다. 야, 나 세수 좀 하고 올게.
그래라.
아, 더워. 아.
떡볶이가 너무 짰나? 물이나 먹고 와야겠다.
잠깐만. 야, 철주야.
어?
민수 지금 세수하러 간 거지?
응.
야, 일로 와봐.
응? 와,
쟤 세수도 마스크 쓰고 하네. 와.
진짜 대단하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띵골.